입이 타가지고 써서 이 입이 바작바작 마르는 거 있잖아요.
네네. 네네.
오만 거를 다 해봤거든요. 그래도 안 되더라고. 매운 것도 못 먹고. 침을 하루도 안 맞고 6개월도 맞아봤고요. 혓바닥 밑에다가 침 맞는 거 그거 너무너무 아프거든요. 2달 동안도 맞아보고 탄약도 먹어보고 큰 병원에 가서 목을 통 속에다 넣어놓고 한 40분씩 이렇게 그거 검사를 하고, 나는 옛날에는 그 덩어리 된 죽염 있잖아요.
음, 네네.
그걸 사가지고 통마다 담아갖고 다니면서 입이 타면 이 혓바닥 밑에다 넣고 다녔거든요.
네.
근데 그거 먹고 나면 그때는 침이 나오는데 나중에는 더 입이 타는 거예요.
음,
그랬는데 이 소금 먹으면서부터는 입이 안 타요.
네. 음, 네.
입이 안 타고 진짜 입 타는 분들한테 이거 꼭 권해주세요. 침이 안 나오는 사람들. 내가 저녁에면은 이 더운 여름에도 마스크를 하고 잤었거든요.
아, 습기를 안 날리려고?
네, 맞아요. 혹시 입 벌리고 자닌가 싶어서.
음.
그랬는데 마스크도 안 하고 자고요.
네.
어디 가면 물을 손에 들고 다녔는데 이제 소금물 그거 약간 타갖고 가지고 가기는 가는데 그래도 그렇게 목이 타서 골짝골짝 마시지는 않아요.
네. 네.
내가 이제 조금씩 마시는 거지 입이 타서 마시지는 않아요.
네네. 네.
오만 다 해봤거든요.
네네.
그랬는데 엄마 이거 먹고 내 침 나와요. 아, 너무 감사해요.
<laughs> 네, 네. 아이고, 저희도 반가운 소리네요.
생체적으로 또 모두 다 같지는 않겠지만, 나랑 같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침 안 나온 분들한테 권해주세요.
네네. 네.
정말로 그 입에 침 안 나온 거 그거 너무 고통스럽거든요. 근데 그 입에 침이 나오고 목이 안 타고 침이 안 나오니까 입이 탈 거 아니에요.
네네. 그렇죠.
입이 바짝바짝바짝 타질 않아요. 그리고 이제 우리 사이가 입에서 자꾸 냄새가 나서 어제는 내가 그거를 통에다 좀 담아줬어요.
음, 음, 음.
그래가지고 아침에 입 헹굴 때도 그걸로 헹구고 입에다 머금고 있다가 그 물을 그냥 마시라 했어요. 엄마야, 너무 신기해요, 소금이.
<laughs> 맞아요.
내 주위에도 입 타갖고 있는 사람도 한 분 있는데 그 사람은 남의 말을 잘 안 들으니까 나는 좋다는 거는 다 해봤으니까 난 진짜 너무 감사해요.
음, 음. <laughs> 저희도 감사하죠.
그리고 또 얹힌 데도 있잖아요.
네,
뭐 먹고 얹혔을 때 소금이 물 좀 타가지고 마시면은 신기하게도 얹힌 게 없어져요.
네, 네.
난 너무 신기해요.
<laughs>
내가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.
네. 아유, 그러게요.
<laughs> 체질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한번 말해주세요.
<laughs> 네.
우리 아저씨도 잡수러 가려고요. <laughs> <laughs> 그래가 또 다 떨어지면 또 시켜서 먹으려고요.
그러세요. 네. 네. 네네.
너무 감사해요. 잘 먹을게요.
네네. 감사합니다.
이제 사이도 좋아지면 사이도 하나 주고 우리 아저씨도 하나 주고 떨어지면 내일에 또 시킬 거예요.
<laughs> 네.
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좋은 일 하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네. 들어가세요.
<laughs> 네.
네.